반갑습니다. 오늘은 멋진 어, 단엽 산반 녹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주 육질도 좋고 어, 짱짱한 그런 난초입니다. 두 촉짜리인데 키는 한 오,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잎 넓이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, 뒤에 생강근 촉이, 생강근이 이제 썩어 갖고 있었댔는데 그 정리해서 소독사계가 분해 올려놨습니다. 아주 참 보기 드문 난초입니다. 이런 난들은 어, 잎 전면에 다 산반, 이 전면 산반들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어, 이 난초는 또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은 금계열 어, 산반 녹호로 갈 확률이 상당히 많은 그런 난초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고르게 잘 들어 있습니다. 아, 아직 이제 세력을 받지를 못해 그렇지 세력 받고 하면은 상당한 물건이 될 수 있는 그런 난으로 보여집니다. 무늬가 전 입장이 뭐 모주 신화 할 것 없이 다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소멸도 안 되고. 보통 이제 이런 산발계, 산반 계열들이 보면은 소멸이 참 많이 된다 아닙니까? 아, 근데 이런 금계열 스타일의 그런 난들은 소멸이 안 되고 이런 무늬가 아주 잘 남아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요거는 이제 아, 단엽 스타일이라서 또 요런 난은 좀 귀하니까 금계열 중에서도 요런 단엽 스타일 난이 좀 귀합니다. 그러니까 잘 배양하셔 가지고 꽃도 한번 보시면은 아주 재미나는 그런 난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두 촉이라서 조금 외롭기는 하지만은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만큼 어, 요 두 촉만 있어도 어울리는 그런 난입니다. 이제 크기를 잘 생각하셔서 요 정도가 실물 크기 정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요렇게 되면 이제 확대가 돼서 좀 크게 보이는데, 항상 어, 난을 볼 적에는 크기를 잘 가늠하셔서 보셔야지, 보셔야지 나중에 이제 뭐 잎이 크니 작니 이런 오해가 안 생깁니다. 항상 크기를 이야기할 적에 본인 난실에 있는 난들을 비교를 해서 크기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종자성이 좋은 난초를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깨끗한 뿌리들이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아, 자마도 여기에 달려 있어서 올해 또 멋진 신화 잘 성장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